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칠십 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 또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 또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렇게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돌쟁이가 진흙한 덩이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 있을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에 그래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것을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비록 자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바울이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주권에 대해서 딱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이 불의하다라고 종종 말하는 이들에게 결코 하나님은 그러실 수가 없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선택은 언제나 의롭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왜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으며 또한 그것을 다스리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감히 그릇이 토기장이에게 자신의 쓰임에 대해서 이렇게 쓰여달라, 쓰게 해달라라고 주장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그리고 부르심에 대해서 그것을 받은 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또한 주님의 주되심을 또한 신뢰하며 그분의 뜻대로 또한 따라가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가진 사람이 없다라고 먼저 이야기합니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빚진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긍휼을 베푸셔야 하는 의무가 없는 분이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저 하나님의 자유로운 선택에 따라 긍휼을 베푸실 뿐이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하고 있죠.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뜻에 따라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을 만들 자격이 있다. 하나님이 또한 진노하실 이와 그리고 하나님이 또한 긍휼을 베푸실 이를 결정할 권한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릇이 토기장이에게 항변할 수 없는 것처럼 인간 역시도 하나님께 그분의 주권에 대해서 항변해서는 안 된다. 그러한 권리조차 없다라고 말하고 있죠. 마지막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이방인의 구원이 돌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이미 구약에 예언된 계시 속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이 장과 일 장을 인용해서 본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이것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이어서 이사야 십 장과 그리고 일 장을 인용하면서 이스라엘 가운데에서도 전부 다 이스라엘 혈통이라는 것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남은 자만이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무엇입니까? 혈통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은 그 사람들만이, 남은 자들만이 언약의 약속을 누리게 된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의 공로나 혈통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주어진다라는 것을 분명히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긍휼의 여기심 앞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첫 번째로는 감사를 표할 수 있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은 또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은 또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감사를 표할 수 있는 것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불의한 분이 아니라 그분의 긍휼의 기초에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언제나 우리에게 의롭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선하심이 다 묻어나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상황들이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선하심이 다 묻어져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러한 것들을 당장은 이해할 수 없더라도 아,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시니까, 의로운 분이시니까, 선한 분이시니까 우리의 삶을, 이 땅을 이렇게 이끌어 가시겠구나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며 또한 인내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은 언제나 우리에게 의롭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피조물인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자세는 바로 감사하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의롭게 또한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 앞에 우리가 얼마나 감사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우리는 과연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역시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묵상하며 감사함으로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두 번째 자세는 두려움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모든 인생들과 그 모든 여건 가운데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는 이는 긍휼을, 그리고 완악하게 하시는 이는 완악함을, 그래서 이 당시 출애굽 당시에 바로 왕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반대하거나 반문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또한 불가능한 일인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자연스럽고 어 뭐 감사함뿐만 아니라 거기에 한 걸음 더 더해져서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또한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창조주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즉 경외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너무나도 허물이 다, 허물이 다 사라져버린 상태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다 사라진 채 혹시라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의롭고 자비하신 긍휼이 넘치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일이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모습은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의로우시며 또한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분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전적인 순종입니다. 그분의 뜻과 인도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그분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피조물인 인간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선택이고 가장 지혜로운 길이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분의 뜻 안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삶을 그분한테 맡길 때 우리의 인생이 가장 의롭고 가장 복된 길로 나아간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언제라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뜻 가운데 있을 때 또한 우리의 길이 온전한, 온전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을 신뢰하며 인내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감사와 두려움으로 그분을 바라보시며 또한 전적인 순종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함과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순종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까? 주님의 선하심과 의로움을 바라보면서 전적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어, 주님, 또 어제 각 기관 총회가 있었습니다. 세워진 일꾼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또한 올해를 잘 마무리하며 또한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날씨가 많이 추워집니다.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의 건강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날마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며 능력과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목사님에게 임하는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예일의 성도들에게 전파되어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능력이 넘치시며 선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매 순간 감사가 흘러넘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전적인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또한 선한 길로 의로운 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불신앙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